도내 자치단체장으로부터 새해 설계를 들어보는 신년 대담 순서입니다. 오늘은 강릉시인데요. 전종률 영동본부장이 김한근 강릉시장을 만나 주요 현안과 대책을 들어봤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새해에도 역동적인 시정 활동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시장님 먼저 그 강릉 시민들에게 예, 새해 인사 말씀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는 올림픽 이후에 어, 새로운 도약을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해입니다. 지난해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보헤미안 랩소디가 있었습니다. 퀸의 노래 중에 Don't Stop Me Now, 어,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 올림픽의 영광들이 올해 에, 새롭게 꽃피고 앞으로도 어, 강릉의 발전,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음, 그런 전기가 되도록 다 함께 시민 여러분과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시정의 모든 역량을 결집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남북 평화와 번영은 이제 올해도 한반도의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 강릉시는 이제 선도적으로 이제 북방물류 거점 도시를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떤 계획이십니까?
어, 올림픽의 최대 유산이 케이티엑스 강릉선인데요. 현재는 여객 기능에 한정돼 있습니다. 어, 수도권의 물류 또 부산권, 경남권의 물류가 어, 만나는 곳이 이 강릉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북한, 러시아, 또 대륙으로 가는, 또 유럽까지 가는 물류의 전초기지로서 어, 강릉을 활용하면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이 들고, 어, 동계올림픽 이후에 어, 강릉의 새로운 도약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유치가 돼야 되는데, 기업 유치의 가장 전제는 물류입니다. 그래서 물류단지를 조성하는 것이 필요하고,
예, 뭐 같은 맥락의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올림픽을 계기로 케이티엑스 강릉선이 개통이 돼서 지역 발전의 견인차가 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많이 했는데 예, 올림픽 끝난 이후로 이제 이용객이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강릉 상공회의소에서도 시민 서명 운동을 벌이면서 정부 대책을 촉구를 했는데 예, 강릉시 차원에서는 어떤 대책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지금 어, 출발역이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서울역과 청량리역으로 어, 이원화되어 있는데, 어, 이 역을 서울역으로 일원화하고 또 중간에 한 열 개 역을 경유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도 어, 지금, 지금 출발역과 종착역을 단일화하고 어, 모든 어, 노선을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어, 특히 이제 아침 또 저녁 또는 어, 칠, 팔월 그 다음에 해돋이 이런 성수기 때는 바로 직항을 하는 거죠. 어, 시간도 좀 획기적으로 좀 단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적자 노선에서 흑자 노선으로 어, 전환되는 어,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시장님은 지난해 칠월 취임 이후에 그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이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이다, 해결 과제다 이렇게 늘 말씀을 해오셨는데 또 여러 가지 사업도 추진을 하셨습니다. 올해는 어떤 대책을 좀 준비하고 계십니까?
어, 지금 한 삼백억 가까운 예산을 새로운 어, 일자리 창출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우선 공공부문부터 어, 일자리를 늘리는 데 어, 역점을 두고요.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도 어, 지금 관내 기업들이 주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턴 지원이라든가 인턴 사원에 대한 지원, 또 어, 정규직으로 전환할 때 지원금을 확대한다든가 이런 노력들을 우선 기울일 걸 예정입니다. 네.
뭐 올림픽 경기가 열렸던 아이스 아레나를 수영장으로 뭐 만드시나 이런 말씀이 있던데 간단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상에는 어, 복합 스포츠 시설로 시민들이 다 함께 사용하는 그런 시설로 활용할 계획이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서 공연도 열 수 있고 또 마이스 산업이라 그래서 어, 회의도 어, 그 대규모 국제회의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리모델링하기 위해서 어, 금년에 용역에 들어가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약 한 팔십오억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새로운 시설물로 거듭나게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시장님 올해도 할 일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